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예, 오늘 굉장히 장이 편안하고 쉬웠죠? 예, 장이 편안하고 쉬웠고요. 어, 예, 금요일 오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 오랜만에 이제 오후장은 예, 대부분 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예, 안락하고 예, 편안하게 시장을 예, 지켜봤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곳은 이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이 장대양봉TV 공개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회원방도 운영하고 있고요. 이것 외에 카카오톡 채널에서 제 이름과 예, 장대양봉티비와 예, 아이콘을 도용을 해서 예, 뭐 돈을 주면은 불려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특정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거기에 돈을 넣고 매매해라든지 한다면은 다 저와 무관함을 사기꾼들이면 알려드립니다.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한가 매매는 우리가 예, 대덕전자 대, 대덕전자 일 호를 예, 우리가 매매를 안 했고요. 대덕전자를 맞죠? 제가 이거는 꼬리 달고 오를 거라고 했죠. 아침에 무조건 음봉이 나오고 예, 꼬리 달고 오를 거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예, 우리 예, 고점 슈팅할 때 예, 알아서 잘 팔았습니다. 예, 굉장히 쉬웠고요. 대덕 일 호 같은 경우에는 예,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대덕 같은 경우에는 좀 꼬리를 말고 슈팅을 갔어도 되는데 못 갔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일 오르면 뭐 어디까지 해요? 여기 상한가 머리. 그렇죠? 대덕전자 일 호는 네, 오르면은 여기 일 차, 이 차, 삼 차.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상한가 매매 우리 예, 대덕 이 그 대동기어는 어제부터 우리가 들고 있어서 그냥 예, 평온하게 예, 그냥 잘 팔았습니다. 이거 목표가가 없었고요. 대동금속은 오늘 꼬리에 반을 가나 싶었더니 예, 꼬리 돌파까지 갔어요. 예, 그렇게 보는 거고요. 동일기연 같은 경우에는 참 일부러 이걸 매매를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상한가 매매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많아가지고 일부러 얘가 얘 정도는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얘가 예, 아주 고점 슈팅을 잘해줬습니다. 자, 센트럴바이오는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 이 백이십일 선, 예, 백이십일 선까지 예, 오늘 상승을 해준 거고요. 앞으로 예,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지지선을 잘 지켜줘야 됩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또 뭘 매매했느냐 봅시다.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상한가를 치면 이십일 선까지 갑니다. 상한가를 치면 이십일 선까지 가고요. 또 상한가를 치면 이십일 선까지 가고요. 그렇죠? 이십일 선에서 매매를 봐도 된다고 했죠. 어디까지요? 예, 여기 돌파할 때까지. 예, 그렇게 오늘 잘 가준 겁니다. 이게 혹시나 이게 턴개될 수가 있어요. 안 턴개된다면 내일 이렇게 슈팅을 갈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요. 예, 강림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예, 초보자용으로 제가 잡고 있어라고 했죠. 그렇죠? 왜냐하면 얘가 지금 여기 안 깨겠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이 안 깨겠다고 지지를 튼튼한 게 보여서 이거는 초보자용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요. 아, 유성기업이 다 가졌네요. 아, 아쉽네. 이거 며칠째 보고 있었는데. 자, 에이피에스 홀딩스 같은 경우도 얘는 추세 상승이죠. 그래서 아침에 공개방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왜 처음에는 한전기술을 우리가 매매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이 고점 돌파 슈팅을 가면은 여기 돌파하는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아주 큰 상승을 노릴 수 있는데 얘가 예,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글렀다 해가지고 예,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에이피에스 홀딩스였어요. 그렇죠? 내일 상승한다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예, 한번 언제 한번 크게 죽어도 될 만큼 많이 올랐는데 이 정도? 예, 이 정도일 겁니다. 예, 내일 상승한다면은 예, 이 정도 목표가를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거 백이십일 선 로스하고 들고 가는 자리입니다. 이거 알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딴 걸 뭘 봤느냐. 윈하이텍은 예, 제가 이거는 이십일 선을 깨고 예, 우리가 여기 이 갭 메우기 매매를 제가 봤는데 이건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연속적으로 양봉으로 오르는 자리라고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찍고 예, 목표가를 돌파해서 예, 상한가를 찍고 터치해 준 자리였습니다. 이거를 왜 들고 가도 됐냐, 연속적으로 올라도 됐는지 판단을 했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매물을 받아두고 턴 게 없잖아요. 여기가 돌파를 예, 시도를 하려고 하다가 윗매물만 받고 죽었죠. 그래서 이번에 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돌파 올라가는 자리가 예, 됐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까지 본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길 바라겠고요. 웨이브 일렉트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윗매물 받은 것 같죠? 여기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내일 갭 떠서 장도장 가나요? 어, 이거 충분히 가능해요. 예, 위치가 딱 좋아요. 예, 그렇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또 다른 걸 뭘 했느냐. 일신석재는 뭐예요? 예, 장도장으로 우리가 여기 돌파까지 봤는데 진짜 딱 돌파만 하고 끝났어요. 그렇죠? 예, 더 가면 위험한데 양봉 마감하면 하루도 봤을 법해요. 왜냐하면은 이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였거든요. 아무튼 이거는 예, 이십일 선에 지지한지 앞으로 잘 봐야 되고요. 자, 삼영 에스엔씨 같은 경우에는 예, 우리가 매매를 아예 안 하는 종목이죠. 그렇죠? 예, 그리고 피엠풍년 같은 경우에 예, 이게 한전기술이랑 같은 자리인데 예, 이게 고점 돌파를 예, 성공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잘 가져왔고요. 이것도 매매 잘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덕양산업도 잡았죠. 이것도 고점 돌파 매매. 예, 이것도 본 거고요. 예, 너무 쉬웠고요. 이거 이십일 선 살짝 깨도 돼요. 다시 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도 되는지 보고요. 그리고 이제 인디에피 같은 경우에는 대북주죠. 예, 대북주 단순 지지 저항 자리인데 얘가 여기를 돌파를 안 했어요. 예, 여기 돌파하는 자리를 아니, 아니란 걸 알고 제가 목표가를 여기까지 그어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매물을 받고 올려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목표가로 그어둔 거고요. 예, 그렇게 매매를 했고요. 또 이제 케이씨티 같은 경우에, 케이씨티 같은 경우 우리 딱 여기 돌파까지만 봤는데 재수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매물 받은 거 보이시죠? 예, 돌파까지만 봤는데 이렇게 큰 상승을 해줄지는 생각을 좀 못했습니다. 자, 샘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예, 우리가 상한가 매매로 음봉 로스하고 잡는 자리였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어, 푸른기술 같은 경우에 예, 아침에 예, 그냥 단순 지지 상승 자리로 우리가 여기 이 고점 돌파 예, 여기까지 본 겁니다. 이 종목은 내일도 갭 뜨는지 봐야겠어요, 여러분들. 이 종목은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차트가 좋다고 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매물 받아둔 게 좋거든요.
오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잘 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애니플러스 설명드렸고, 시던 같은 경우도 예, 오늘 고점 돌파 슈팅 자리였죠. 예, 그래서 예, 왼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매물을 받아둔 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 목표가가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 위에 목표가를 예, 우리가 잘 팔고 나온 겁니다. 자, 한국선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자, 이 상한가의 머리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상한가의 머리, 얘가 상을 치고 제대로 탄 것 같지는 않죠. 좀 덜 털은 것 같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아, 한국선재는 여기 상한가의 머리를 지켜주는 날로부터 시작될 겁니다 라고 했는데 바로 날라가줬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어, 강의를 한 보람이 좀 있었고요. 시너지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단순 지지상승 자리, 여기 돌파까지만 봤는데, 아, 얘가 여기 위에 매물, 여기 위 매물을 받아둔 게 없는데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의아했지만은, 예, 우리가 시원하게 상한가를 좀 먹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기쁘고요. 아, 그리고 고성파워텍이 올랐네요. 음, 고성파워텍이라. 코이즈는 예, 단순 지지상승 자리고요. 뭐 아무튼 뭐 이 정도만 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길면은 재미없으니까요. 자, 상승률 상위를 좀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자, 삼영에스엔씨, 예, 목표가가 없고요. 야, 하나 에스비아이에스 이게 상한가를 가네요. 이 종목은 참 전설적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이 하는 짓을 보십시오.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이, 이 종목의 결말이 저는 너무나도 궁금한데, 이 종목의 결말이 너무나도 궁금해요. 네, 아무튼 뭐 내일 상승한다면은 봅시다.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나 여기 사이 가는 게 일단 목표인데, 예, 많이 가면 여기 꼬리의 반이나 여기까지 갈 겁니다. 예, 시너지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갭하락에서 시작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위쪽 매물을 받아둔 게 없거든요. 그래서 갭하락으로 시작할 때 이놈의 지지선은 아마 여기쯤 될 겁니다. 여기나 여기 봅시다. 여기쯤 될 거예요. 내일 상승한다면은 여기 애매하네요. 여기 상한가의 머리 여기까지, 예, 여기 돌파. 예, 아무튼 예, 들고 계신 분들 잘 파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상한가 먹었죠? 예, 축하드리고요. 자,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워요, 여러분들. 이것도 좀 정상적으로 조금, 예, 좀 오늘 이것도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랑 같이 이 위쪽 매물을 받은 게 없죠. 아래쪽 매물을 받은 게 없는데, 근데 얘가 일단 대장격으로, 예, 상한가를 가졌어요. 뭐 내일 상승한다면 여기가 이렇게 목표가가 되겠죠. 그렇죠? 음, 굉장히 조금 아쉬워요. 조금 납득이 안 가지만은 뭐 항상 주식에는 백 퍼센트란 게 없고, 예, 그리고 테마주란 거는 워낙 이 대장 종목에 대한 기대값이 크기 때문에 뭐 잘 가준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요. 대덕 일 호 목표가 없고, 자, 피엠 풍경도 목표가가 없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어, 봅시다. 자, 그 전자화폐 관련주는 케이씨에스가 대장이고요. 그리고 케이씨티죠. 예, 오늘도 매매했는데 이것도 이제 이따 내일 갭하락에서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지지하고 오른지 보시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예, 이 그, 어, 하운컴퓨터 오늘 여기까지네요. 그렇죠? 예. 여기 매물 받는 자리였잖아요. 내일 상승하면 여기 돌파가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네트랑 푸른기술 로지시스는 부대장이기 때문에 안 볼만 하지만 얘들은 대장주를 바꿔가면서 상승을 하는 경우가 꽤나 많죠, 여러분들. 예, 그거를 예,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 볼만합니다, 여러분들. 예, 그냥 이 목표가에 대해서 설정만 좀 잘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한네트도 마찬가지. 한네트 돌파가도 되는데, 그렇죠? 왜냐면 여기 매물 받아둔 게 있는데 이 매물을 여기에서만 받아뒀어요. 그렇단 말은 뭐예요? 뭐 내일 돌파 간다면 예, 여기 언제든지 여기를 갈 수 있다는 예, 그런 차트상의 근거가 성립되는 모습입니다. 자, 코메론 같은 경우에는 아, 아주 좋은 자리였어요. 이거 추세 돌파 매매였죠. 그렇죠? 예, 이거 추세 돌파 매매였는데 어, 이거 아주 좋은 자리였어요. 어따 이거 이, 더 가도 돼요. 윈하이텍 설명드렸고, 샘씨엔에스, 액션스퀘어, 아따 이거 많이 간다 했는데 더럽게 또 많이 가요. 그렇죠? 예. 올 목표가 여기인데, 그렇죠? 예, 대충 멀리서 찝어도 제가 딱 맞추죠. 그렇죠? 자, 내일은 여기나 여기까지 예, 돌파 슈팅을 하고 죽어도 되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밑에서 들고 가신 분은 뭐 생각을 잘 하셔서 예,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고요. 대동기어, 비츠로테크 좋은데, 와 이거 올랐네요. 음, 재수없어. 이거 스윙 자리인데 이거 비츠로테크는 들고 가면 여기 올라갑니다. 네, 비츠로테크는 들고 가면 여기 올라갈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그렇고요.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요? 예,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예, 아무튼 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지금 뭐였죠? 예, 그 이 메타버스 주들이 조금 매물을 받는 행위와 지지하는 행위가 굉장히 어, 예쁩니다. 이 칩셋 미디어 좀 잘 보셔야겠어요. 예, 아무튼 뭐 천천히 좀 보도록 합시다. 예, 오늘도 이제 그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는 양봉이 나오면서 우리 장도 일단은 예, 음봉이든 양봉이든 지지하는 형상이 됐습니다. 지수가 오르고 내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지지하고 어떻게 차트가 흘러가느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예, 뭐 지수가 내려가든 올라가든 사실 우리들 매매랑 상관없죠. 지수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우리는 매매는 항상 예, 우리만의 길을 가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하루도 예, 고생 많으셨고요. 예, 주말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날씨도 좋은데 마카롱에, 예, 마카롱에 아메리카노 한 잔 하시고요. 예, 낮에는 마카롱에 아메리카노 한 잔 하시고 저녁에는 예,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예, 고기에 소주 한 잔, 예, 이렇게 맛있는 거 드시면서 예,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으니까 삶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간절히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에게 삶을 잡아먹히지 말고 삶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